와우, 또 여기는 어딜까요? 여기는 강구항에서부터 한 40km 오면은 울진 가는 쪽에 평해 지나서 좌회전으로 쭉 들어오면은 광품폭포. 여기 광품폭포예요. 이야, 너무 재밌겠다. 어린 아이들을 가지고 있는 부모님들은 요런 데 와서 아이들하고 같이 놀아도 여기 낮잖아, 그치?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저쪽으로 이제 폭포가 나오는 거야, 저기. 여기는 잘 안 잡히네. 와, 저쪽은 또 깊다고 못 들어가게 딱 줄 쳐놨네. 와, 좋다, 여기. 아주 강원도보다 훨씬 좋은데 여기다가 텐트들 치면서 괜찮아, 괜찮아. 야, 여기도 지금 어제 비가 와서 그런지 몰라도 저 폭포 물 떨어지는 거 보이죠? <laughs> 나만 보여? <laughs> 멋져, 멋져.